이런 물질을 참 이렇게 제품으로 만난다는 건 복입니다. 복. 그리고 어, 누구 손에 들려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 잠잠하게 있다가 우리한테 온 거죠. 예. 어, 이거 한번 드시고 싶으신 분 아시죠? 주문, 어, 주문. 또는 이따가 경품 추첨되면 돼요. 아. <laughs> 그리고 이게 그 이거 이전 모델 절반 함량밖에 안 되는 게 삼십사만 원, 육만 원 이렇게 저희 쇼핑몰에 있었거든요. 근데 함량 육백 밀리그램으로 채우고 저희가 십삼만 원. 그리고 세 개 세트로 구매하시면 십일만 원. 스타님들은 구만 구천 원에 정말 부담 없이 드실 수가 있고 정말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 해 땡땡하고는 차원이 다른. 자, 이제 이제 그러면 이건 우리 쇼핑몰에 있는, 우리 샵에 있는 아이템들이잖아요. 어, 이런 게 있어 하고 우리 샵에 올 거 아니에요. 물론 옥션 지마켓 쿠팡보다 저희가 더 쌉니다. 그리고 적립금 피브이까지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뭐 환상적이죠. 자, 이런 우리 샵, 아, 이제 어떻게 이게 사업이 되는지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공간에 따라서 결과가 바뀝니다. 똑같은 경주라도 산에서 하면 토끼가 이기고 바다에서 하면 거북이가 이기죠. 예, 그건 뭐 너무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가정은 숨겨진 금맥이고 말하지 않는 금맥. 어, 이 금맥을 누가 가져갔죠? 기업들이 가져갔습니다. 이걸 우리 집 금맥은 우리가 가져가자. 근데 공간을 내가 이마트 가서 돈을 쓰면 이마트가 돈을 버는 거고, 공간을 바꿔서 우리 집에서 돈을 쓰면 누가 돈 벌어요? 우리 집이 이 금맥을 캐가겠죠. 근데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툴이 없었어요. 환경이 없었어요. 이걸 만든 게 우리 샵입니다. 우리 집 소비 플랫폼. 마진의 구십 퍼센트를 각 가정으로 돌려주는, 소비자에게 돌려주는 쇼핑몰이 바로 우리 샵인 거죠. 이 쇼핑몰입니다. 구 년째 운영되고 있는 쇼핑몰이고, 어, 상품은 누적 상품 수가 삼천사백만 개가 넘었어요. 어, 그 중에 이제 천만 개 정도가 진열되어서 정상 판매가 되고 있고, 자, 소비자가 만약에 우리 샵을 외면한다. 그러면 이 사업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소비자가 와, 대박이다 이러면 우리 샵은 대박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이 소비자 관점으로 돌아가 보는 겁니다. 자, 소비자로서 나는 어디서 과연 이걸 구매할 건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 이제 겨울바람이 불기 시작하겠죠? 황토옥 전기 찜질기가 있어요. 너무 내용을 살펴보니까, 자, 이런 제품을 만들 때는 이분들은 여기에 또 사활을 걸겠죠. 예, 정말 좋은 제품이고, 어, 리뷰 수가 삼천 개 이상이고 구매 만족도가 사 점 칠, 오 점 만점에 이런 정말 예, 뭐 검증된 제품입니다. 자, 이걸 구매하실 때 소비자들은 어, 가격 비교를 해봐요, 안 해봐요? 어, 당연히 해보겠죠. 그럼 나도 어, 비교를 해봅니다. 어, 쿠팡이든 어, 십일 번 가든 지마켓이든 팔만 원, 칠만 구천 원, 십이만 원 정도죠. 그럼 내 쇼핑몰은 사만 오천 원. 근데 마진이 얼마예요? 마진이 구천 원이에요. 구구 팔십일, 팔천 원을 또 돌려줘. 그것도 현금으로, 통장으로, 날마다. 자, 나는 일 번 쿠팡 옥션 지마켓을 쓰겠다. 아니, 나는 이 번 우리 샵을 이용하겠다. 몇 번요? 그냥 이 번입니까? 당근 이 번입니까? 어? 당근이죠, 당근이죠. 예.
말하면 뭐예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어, 이거는 이제 전기요. 예, 전기요인데 내용을 보시면 너무 잘 만들었어요. 초절전이고 당연히 뭐 전자파 없고, 예, 그리고 이불 빨래, 저기 저 뭐죠, 물 세탁 다 됩니다. 예, 물 세탁 다 할 수 있고 이런 것들 요즘 되게 잘 나옵니다. 자, 그럼 이거는 또 얼마인지 비교해 보시겠죠. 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어, 십일만 구천 원, 십이만 원 돼 있죠. 나는 육만 칠천 원. 마진이 만 삼천육백삼십육 원, 만 원 넘는 돈이 캐시로, 캐시로, 현금으로, 통장으로, 포인트로 쌓아두다가 쓰세요가 아니라 현금으로 줘버려요. 그냥. 일 번 옥션 지마켓 쿠팡, 이 번 내 쇼핑몰 우리샵. 당근 이 번, 당근 이죠. 근데 이런 제품이 백만 개다. 이미 끝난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런 제품 백만 개가 넘어요. 근데 더 압도적으로, 더 압도적으로 계속해서 늘려가는 거죠. 그리고 이런 내용을, 와, 이런 제품이 이제 삼백만 개, 오백만 개, 육백만 개, 칠백만 개 늘어나요. 그리고 어느 날 이걸 대한민국에 광고를 알려버리면 소비자들이 에 하겠습니까? 와 하겠습니까? 어? 나도 당근인데 그분들도 당근이죠. 그렇게 새로운 문화로 깔아버린다는 거죠. 안 되면 비정상, 재방송, 우리샵, 둘, 셋. <laughs> 예.
이거 보세요. 씨피큐 프라임도 있고, 씨피큐 프라임을 옥션 가서 구매하시면 한 십사만 구천 원 정도 됩니다. 우리는 구만 구천 원, 십일만 원, 십삼만 원. 그리고 덴티포유 칫솔 있죠. 그리고 참 이건 정말 좋은 비누거든요. 이거 기가 막힌 비누입니다. 이거 써보시면 뿅 갑니다. 정말. 진짜 그래요. 진짜. 예. 너무너무 좋은 비누고, 어, 비누 장인이 만든 비누고 써보면 아는 비누인데, 그러면 이거는 얼마인지 또 비교해 보겠죠? 유황비누, 닥터윤 유황비누라고 정말 좋은 비누, 쿠팡 삼만 원, 사만 원 이렇습니다. 내 쇼핑몰 이만 사천 원, 마진이 팔천칠백 원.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예. 그래서 우리 샵은 재방송이다. 구 년을 해왔는데 갑자기 경로를 틀어요? 말이 안 되죠? 계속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다가 어느 때가 되면 터트리는 거죠. 그 수류탄은 언제 터집니까? 오 초인가 칠 초인가 되면 터지잖아요. 터져야 터지는 줄 알면 그 사람은 죽는 거예요. 터질 줄 알고 피해야죠. <laughs> 자, 이게 우리 샵인 거고요. 뭐 당근, 당근입니다. 이런, 이런 표정을 지을 필요가 없다. 이런 표정을 왜 지어요? 어? 아, 당연히 우리 샵이지. 이렇게 공간을 바꾸는 비즈니스입니다. 소비가 소득이 되는 거예요. 누구의 소비가? 내가 하는 우리 집 소비가 우리 집의 돈이 되는 겁니다. 우리 집의 소비가 우리 집의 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 플랫폼인 거지. 너의 소비가 우리 집의 돈이 돼. 이거는 판매잖아요. 그죠? 그게 네트워크이고 방판이고 다 그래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제 판을 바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 우리 집 소비가 우리 집의 소득이 되네? 대박. 이것 때문에 광고를 해도 된다는 거죠. 자, 이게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소비가 사업이 된다. 오, 각자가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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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쇼핑몰 우리 샵, 내 쇼핑몰 우리 샵 하겠죠? 소문이 나겠죠? 나로부터 확산된 에이비의 무한 단계, 무한 누적 우리 집의 소득이 올라오는데 얼마까지? 일 년에 삼억 육천까지 올라옵니다. 내가 뭘 투자를 합니까? 예? 뭘 했죠? 김치를 투자했나요? 막 씨피큐 프라임을 투자한 거예요? 정말 필요한 거고, 미네랄 정말 필요한 거고, 김치 당근이지, 아까 뭐 전기요 당연이지, 당연 당연이지. 그러니까 내가 비교해보고 여기가 너무 좋아 사는 건데 연봉 삼억 육천까지 올라오는 빅 비즈니스다라는 거죠. 정말 알리면 되는 거예요. 판매가 아니기 때문에 와, 뭐 당연히 우리 샵이네 이렇기 때문에 설득이 아니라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그러다가 스타가 돼요. 스타. 우리는 평생 누적이거든요. 무한 누적으로 스타가 됩니다. 스타가 되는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삼억 육천의 뚜껑이 벗겨지면서 무한 소득으로 바뀝니다. 삼억 육천, 삼십육억 그 이상도 가능한. 그리고 나의 코드가 무한 상속이 일어납니다. 내, 내 후대로, 뭐 일 대, 이 대, 삼 대가 아니야. 내 후대로 무한 상속, 가문을 일으켜버리는 거예요. 근데 상속세가 있어요, 없어요? 일 원도 없어요. 왜? 사후 코드 변경, 명의 변경이기 때문에 상속세가 천억을 물려줘도 일 원도 없어, 상속세가. 굉장한 비즈니스죠. 자, 어, 요렇게 됩니다. 나는 뭐 김치를 사 먹고, 이분은 물을 사 먹고, 이는 쌀을 사 먹고, 와 대박, 캐시가 이렇게 들어와. 쌀이 김치를, 김치가 돼지를, 돼지가 돼지 껍데기를 막 소개해요. <laughs> 그럼 내가 소개했어요? 소가 돼지를 소개했어요? 소가 돼지를, 돼지는 칫솔을, 칫솔을 원당을. 이렇게 정말 소비자는 소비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소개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야, 그 마트 대박이더라. 그 쇼핑몰 대박이야. 자연스럽게 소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무한대로 확산되고 글로벌로 확산되고 나로부터 확장된 모든 비즈니스, 확장된 소비에 대해서 무한 단계, 무한, 진정한 무한, 우리는 꼼수가 없다. 에? 무한 누적이다 해놓고 막 후레쉬 시키고 이런 게 없어요. 아시죠? 그리고 일 원짜리 하나까지 송금해요. 그런 데가 있습니까? 진정한 무한 누적, 일 원까지 송금하는 데가 정말 있다고요? 네, 정말 없습니다. 완전한 누적에, 완전한 무한 누적에. 그리고 스타가 되는 순간 예, 어떻게 됩니까? 무한 소득으로, 무한 상속으로, 그리고 절대 성공이다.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아요. 무너져서 힘들거든요. 우리는 무너질 수가 없어요. 아까 그 우리 첫 영상에 구 년 됐는데 구 년 동안 떠나간 분들이 많을까요? 남아있는 분들이 많을까요? 떠나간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떠나간 분들은 우리 샵을 하고 있을까요? 안 하고 있을까요? 자기는 우리 샵 안 한대. 근데 우리 샵을 이용해. 그러면 우리 샵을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사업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돈 벌어서 뭐 하시려고요? 쓰려고. 그러면 캐시를 돌려주는 데가 쓰겠어요? 안 돌려주는 데가 쓰겠어요? 그러니까 플랫폼이 한번 확산되면 무너지지 않는다. 떠날 수가 없다. 나로부터 확산, 확산된 이 플랫폼은 자자손손 나의 플랫폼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무너지지 않는 성공, 절대 성공입니다. 조바심만 버리시면 돼요.
성수의 기적. 이게 뭐냐 그러면 어, 결국 우리 쇼, 우리 샵을 내가 창업하는 하는 이유는 뭐예요? 소비를 하는 거잖아요. 막 해놓고 쓰지를 않아. 아무 의미가 없죠. 막 소위 이제 뭐 직급 도전. 어느 회사고 있어요. 근데 직급을 가면 뭐 할 거냐. 매출을 뽑아. 매출을 뽑으면 뭐 할 거냐. <laughs> 매출을 뽑고 구 년간 소비가 없었다. 그것보다 와, 씨피큐 프라임 너무 좋아. 엠에스 미네랄 너무 좋아. 애용자가 됐어요. 정말 애용자가 됐어요. 그러면 우리 집이 애용자가 되고 두 명의 두 가정의 애용자를 만들 수 있겠죠. 소위 매니아, 우리 샵에 대한 팬, 매니아, 사용자, 애용자. 이 애용자들은 효과가 안 나오면 비정상이다. 술을 매일 마시는데 육 개월 뒤에 간이 정상이야. 홍성호 사장님 지금 아, 술을 마셔야 되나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건 너무 희소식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애용자가 생겼어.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정말 달라지고 너무 좋고 캐시를 받으니까 너무 좋아. 그럼 이 애용자는 어떻게 됩니까? 빅마우스가 돼요. 네. 애용자는, 팬은 와, 김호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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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최고 스폰서 맨날 김호중, 김호중. 왜? 팬이니까. 정말 우리 샵의 팬이 되잖아요. 매니아가 되잖아요. 요렇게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 미네랄 한 병, 엠에스엠 한 병이 얼마입니까? 십사만 오천 원. 그게 십사만 오천 원 내가 어, 구매해서 먹는 거죠. 스타가 되기 전에 십사만 오천 원, 스타가 되고 나면은 한 칠분의 일로 줄어들죠. 그럼 십사만 오천 원을 애용하는 게 무슨 막, 막 투자 부담 이런 게 아니죠. 그럼 정말 필요한 물질이고 이렇게 확산되는 거예요. 매니아가 매니아를, 매니아가 매니아를, 매니아가 매니아를. 이게 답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매니아를 만드는데 모든 걸 바치셔야 돼요. 저절로 됩니다. 저절로. 이렇게 십사만 오천 원에 한 병 한 병. 이제는 씨피큐 프라임도 있으니까 더 신나죠? 네. 그리고 한 병만 먹습니까? 쪽방을 하다 보면 툭툭 털어 먹다 보면 곱하기 몇 배가 되는 거죠. 근데 가장 낮은 숫자 한 병 한 병 육만 오천 피브이 한 병 한 병 애용자를 기준으로 십이 단계를 달려 내려가니까 월 이천만 원의 보너스가 고정적으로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도 내가 전 세계 여행을 하고 있어도 들어오는 겁니다. 여전히 나는 뭐예요? 피에스, 쇼핑몰 이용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스타가 되잖아요. 어느 날 스타가 됐어. 곱하기 몇 배가 돼버립니다. 소득이. 곱하기 몇 배가 돼버려요.
너무 자연스러운 모델이다 이게. 이렇게 속도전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예. 아, 예. 징기스칸의 속도전으로. 한 병 한 병 미네랄 불 쫙. 씨피큐 프라임. 이거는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캡슐로 돼 있기 때문에 캡슐 하나, 캡슐 요 한 열 개 들어있죠? 한 그 한 판에. 이거 가서 먹어봐. 딱 하면은 캡슐 하나 가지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칫솔이 있겠다. 정말 부지런 떨기 나름입니다. 이건 무주공산이에요, 우리 비즈니스는. 예, 정말 그렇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 소비 공간을 바꾸는 거야. 제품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소비 공간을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평생 누적, 무한 누적입니다. 특허가 돼 있어요. 누가 흉내 낼 수 없어요. 모 회사가 흉내, 피브이관, 스타관 막 흉내 내고 있던데, 제가 자료 다 해가지고 변호사한테 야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놔둬라. 아직 매출도 없는 회사인데. 나중에 이제 들어가면 이제 깜짝 하는 거죠. 특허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어, 벤처기업 인증도 받았습니다. 쇼핑몰이 벤처기업 인증받기 쉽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네트워크 쇼핑몰이. 근데 벤처기업으로 정식 인증을 받았습니다. 어, 고객 만족 브랜드 대상 받았고요. 어, 표창장 받았습니다. 국회 상임위원장 표창장. 그리고 글로벌 파워 브랜드 대상, 소비자 만족 대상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제 뭐가 보입니까? 조직이 보입니까? 소비자가 보입니까? 소비자예요. 소비자는 미팅, 세미나 없어요. 지금만 하는 거예요. 지금만. 지금 하는 거예요. 광고 나가서 다 써. 누가 교육 뭐 모일 일이 뭐가 있어요? 할 일이 없어진 거죠. 할 일이 없어졌습니다. 다 자기 쇼핑몰을 온갖 종류의 것들을 이용하고 캐시백 받고 커피숍에서 막 조잘조잘 와 감동이야 얘기하고 이렇게 되겠죠. 완전한 자유입니다. 내가 할 일이 없는. 그런데도 계속해서 잠자고 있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완전한 자유인으로 성공하는 거죠. 아. 시작이 뭐냐? 절대 제품이에요. 제품 애용이 이 비즈니스의 시작이자 끝이다. 나머지는 알아서 다 이용한다. 그리고 절대 가격, 절대 쇼핑몰, 절대 마케팅, 절대 성공. 배우면 면허 딸 수 있습니다. 배우면 임페리얼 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이 있습니다. 시스템. 이번에 이제 그 책 나왔잖아요. 실전편으로 또 이번 주에 또 출간됩니다. 실전편. 그럼 보면 아, 시스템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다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이렇게 정교하게 되어 있고 정말 어, 결단하고 참여만 하시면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본인이 그만두는 거지 누가 실패하게 만들지 않는다. 우리는 경쟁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만 시스템대로 하면 결국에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결국 본인이 멈추는 겁니다. 본인이.
자, 우리샵 비즈니스의 특징 첫 번째, 무자본, 무점포, 무경험 사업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성공의 크기를 정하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하다가 그만둔 분들은 본인이 그걸 정한 거야, 그냥. 세 번째, 시간의 주인이 내가 되는 비즈니스입니다. 그럼 인생은 시간이잖아요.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는 거예요. 네 번째, 내 수고의 결과가 영원히 남는 비즈니스다. 정말 <laughs> 내가 일해놓고 그만큼이 영원히 남아. 그런 일은 정말 없습니다. 판매 조직, 내가 그만두면 판매 조직 무너져요. 이거는, 이거는 정말 이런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우리 회사의 너무 큰 장점이기도 하고 너무 큰 단점이기도 한데, 지금 막 나가서 막 코인 펀드하는 리더가 돈이 엄청 들어가요. 근데도 그걸 끊어요, 지급해요? 헷갈리나요? 계속 지급하는 거예요. 계속. 왜? 본인이 만든 본인의 이제 가문이니까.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런 일들은 백 퍼센트 끝나거든요. 그럼 아, 역시 고향이 좋구나 하고 또 와서 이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러기도 하고, 정말 일한 만큼이 영원히 남습니다. 어, 성공하면 할수록 할 일이 없어집니다. 음, 시간의 자유, 복리의 마법, 복리의 마법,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복리의 마법이 일어나는, 그래서 평범한 이들의 특별한 꿈 같은 성공. 우리가 어떻게 한 달에 일억을 법니까? 어떻게 한 달에 천만 원을 법니까? 그런데 먹고 건강해져갖고 여기에 홀딱 반해버리면 빅마우스가 되어서 그런 또 이 매니아를 만들면 그분들이 또 빅마우스가 되어서 시간이 결국 말해주는 건데, 일 년, 이 년, 아니 나는 남들보다 열 배는 더 많이 할 거야. 그래서 뭐 육 개월, 삼 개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꿈 같은 성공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에, 전인격적인 성장, 이게 중요합니다. 돈만 버는 성공이 아닙니다. 그리고 전인격적인 성장이 일어나지 않으면 성공하기도 어려워요. 인격적으로 막, 막 있잖아요, 그죠? 아. <laughs> 명령, 지시 막 이런 것들 하면 조직이 형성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인격적으로 나를 갈고 닦아야 되고 참을 인자를 백 번을 써가면서 아 하고 이렇게 <laughs> 정말 열정과 사랑으로 조직을 키워가야 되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성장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 성경, 성공은 그렇게 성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동료들의 인정과 축하, 리더십, 존경, 정말 전인격적인 성공입니다. 이거 우리 샵은.
아홉 번째, 가문을 일으키는 비즈니스입니다. 가문 정도는 일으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가문의 영광이고 대한민국의 복이고 인류의 자랑이 되는 비즈니스입니다. 이게 내 안에 결단이 일어나면 이 진짜 결단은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렸다, 그분은 과거의 결단을 가짜로 한 거죠. 정말 결단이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힘들지도 않아요. 그게 진짜 결단이고 그것이야말로 기적이고 그 기적이 가문을 일으키는 기적을 만들어 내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